안녕하세요. 꼼꼼행입니다. 제가 이번에 아주 특별한 경험을 문경에서 하고 왔어요. 활기찬 문경을 만들기 위한 많은 분들의 노력을 직접 보고 느끼고 왔습니다. 아름다운 관광지들과 꽃식초 만들기 체험까지 하고 왔는데요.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세요. 문경에서 이번에 토요일마다 토요장이 열립니다. 4월 12일부터 7월 12일까지 매주 토요일에 열립니다. 행사장 내에는 다양한 먹거리, 구경거리들이 많았는데요. 여기는 실제 문경 중앙시장에 있는 상점들이라고 합니다. 팝업 스토어처럼 현재 운영되고 있었고, 이 캐릭터를 활용한 점촌 점빵 굿즈샵, 여기서는 재미있는 굿즈들을 많이 볼 수 있었어요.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침 운 좋게 점촌 점빵길 토요장의 개회식과 가래떡 행사에 직접 참여해볼 수 있었습니다.
시민들뿐만 아닌 관광객들을 위해서 해가지고 우리가 아까 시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먹거리 곁들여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중앙
실제 문경 시장님도 참여하셨고요. 제가 방문했던 낙원떡집 사장님도 보이네요. 이 가래떡 행사가 뭔지 궁금하시죠? 보시는 것처럼 끊기지 않게 천천히 시민분들이 손에서 손으로 전달하는 건데 저도 참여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하니까요. 이 단순해 보이는 일도 정말 재미있고 특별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안 보이는 데선 이런 노력들이 있었답니다.
하나, 요 코너 계신 분들 잘해주세요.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하셨죠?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 가래떡 절단식이라는 것도 했는데요. 바로 본인 앞에 있는 떡을 편하게 가져가는 것이었습니다. 행사가 끝나고 이 문경 팝업 스토어를 직접 구경해 보았는데요.
우리 남기호 총무위원장님, 우리 중앙시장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민들 위해서 정말 정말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정말 군침 도는 먹거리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자, 우리 특별히 소개해 주신 지역구의원 신성호 의원입니다.
굉장히 신경 썼다는 거를 여기저기서 직접 느낄 수 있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별미를 만들어서 여러분 중앙시장에 오시는 거
행사 날에는 소소한 이벤트도 같이 진행했었는데요. 이 중앙시장과 점촌 전빵길 등에서 사용한 영수증을 제출하면 금액에 따라 라면 또는 상품권을 주셨어요. 저도 깨알같이 라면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소개하고 싶은 축제가 있는데요. 제1회 점촌 전빵길 축제가 열린다고 합니다. 4월 25일부터 27일까지 근처 유명한 빵집들이 모두 모인다 하니까요. 빵 좋아하시면 꼭 놓치지 마세요. 이제 중앙시장과 점촌 전빵길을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중앙시장이에요. 아까 가래떡 행사에서 살짝 배웠던 사장님이 계셨는데 바로 이곳은 낙원떡집이라는 곳입니다. 여기에 오미자로 만든 회오리 떡이 보였는데 너무 맛있어 보여서 저도 2개 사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실제 엄청 쫀득하고 맛있더라고요. 지금은 점촌 전빵길로 가고 있고요.
먹으러
여기에서 점심을 먹었습니다.
수제 돈가스.
바로 미성 레스토랑이라는 오래된 경양식 돈가스 식당이에요. 웨이팅도 있었고요. 분위기가 정말 레트로해서 감성 정말 대박이었습니다. 가격도 합리적이고요. 이 안에 뭐 피망, 치즈 등이 들어있어서 식감도 좋고 진짜 맛있었습니다.
오미자 카스테라가 유명하다.
밥을 먹고 이제 오미자로 관련된 만든 디저트가 유명하다고 해서 추천받은 카스테라도 직접 구매해서 집에 가지고 왔어요.
오미자 카스테라? 오. 13,000원인가요?
점점 입소문을 타서 더 활성화가 될 것 같고요. 곧 열릴 빵 축제도 개인적으로 정말 기대가 되네요. 문경에 왔으니 가장 인기 많고 매력적인 관광지도 한 군데 소개해 드릴게요. 이곳은 바로 문경새재라고 하는데요. 저는 처음 와봤는데 촬영 세트장으로 더 유명하다고 하네요. 마침 벚꽃도 딱 만개했을 시기였기 때문에 정말 예쁜 풍경을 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는 마치 한옥 마을처럼 큰 단지가 정말 예쁘게 잘 꾸며져 있었거든요.
특히 여기에서 놀라운 점을 하나 발견하게 되었는데 바로 경복궁의 정문인 광화문이 여기에 구현되어 있었다는 건데 생각보다 비슷하게 잘 만들어져 있어서 저는 조금 놀랐습니다. 이런 디테일까지 잘 표현되어 있었고요. 완벽하게 똑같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풍경이 정말 예뻤습니다. 돌아올 때는 전동차를 타지 않고 천천히 걸어 내려갔습니다.
올라가면 내려가면 다
풍경도 정말 예쁘고 볼거리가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산성도 이렇게 표현되어 있었는데 어떤 영화에서 제가 봤던 장면 같습니다. 아래로 내려오면 이렇게 좋은 풍경들도 감상할 수 있고 입구 근처에는 미로 공원도 있어서 즐길 거리가 많았어요. 이후에는 꽃 식초를 만드는 아주 특별한 체험도 해보게 되었어요.
유기농으로 이렇게 길러야 되기 때문에 공에서 해주시고 계시고, 저는 제조업으로
이 싱싱하고 예쁜 꽃을 활용해 식초에 색을 내는 작업인데요. 이게 은근 수작업으로 정성이 필요하더라고요. 이 알록달록한 꽃잎들을 하나씩 통에 넣어봅니다. 먹어보기도 했는데 아무 맛이 나진 않았어요. 이게 많을수록 좋다고 해서 한 5분에서 10분 정도 계속 꽃잎을 넣는 작업을 했고요. 중앙 부분에는 레몬을 넣어 볼 텐데 딱 두 조각만 넣고 씨가 있으면 제거하고 넣어줍니다. 이제 생각보다 꽤 채워졌다 싶었을 때 주변을 정리하고 식초를 넣어줍니다. 이 내부에 있는 공기를 빼면서 식초를 더 채워주고요. 뚜껑을 닫아주고 제가 만든 꽃식초가 완성되었습니다. 이 꽃식초를 활용해 만들 수 있는 음식 체험도 직접 하고 먹어보는 시간도 가졌는데 진짜 맛있었습니다.
제가 만든 샌드위치예요. 오늘 이렇게 문경 토요장 축제 소식과 함께 아름다운 관광지도 함께 보여드렸어요. 재미있게 보셨나 모르겠네요. 앞으로도 다양하게 그리고 꼼꼼하게 여행해서 재미난 이야기 자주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